안녕하세요, 망치입니다. 오늘은 삼월 삼십일일 월요일인가? 맞나? <laughs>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네. 하도 바빠가지고. 벌통 안에 내부예요. 지금 요거 작년에 깎아서 건조시켰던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벌이 들어왔던 거예요. 요거 들어왔던 건데 한 요 정도 내려오다가, 예, 내려오다가 벌이 망실됐죠. 예, 벌이 나가고 망실돼 가지고 놔뒀다가 관리를 한번 하고, 이제 찌끄미 조금 발랐는데 조금 더 발라요. 저는 요렇게 해요. 아까 안에 보시, 내부 보셨지만 전 여름에 굴피를 벗겨가지고, 예, 저렇게 해요. 개미 좀 안 들어가게 해놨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마 저는 개미는 들어가요. 들어가니까 원래 사료포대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사료포대를 제가 한 이유가 여기 굴피에 보면은 저기 숨구멍이 이제 터졌잖아요. 그 좀 갈라지고 이러는 거, 이걸 이제 황토로 좀 메우려고 했는데 저희 동네가 황토를 하려니까 좀 애매해요. 그래갖고 찰흙도 샀는데 찰흙 갖고는 한정적인 것 같더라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전에 합판을 했던 거고 위에 좀 묻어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말아버렸어요. 그냥 더 이상 하면 요 안에 개미가 낄까봐. 요거는 개미가 끼거든요. 솔직히 안에가 여기 들어오면 개미가 껴요. 그래갖고 내가 요거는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사료포대는 권장하고 싶지는 않아요. 네, 저, 저는 이렇게 군형도 남들과 좀 틀리게 좀 팠어요. 약간. 네, 요거 이제 작년에 받았던 거라고 말씀드렸고, 장, 어, 엊그저께가 아니라 한 일주일 넘었죠. 일주일 넘은 상태에서 요 직벽을 가갖고 벌통 두 개 들어가갖고 청소를 하고 영상을 찍었는데, 그게 <laughs> 제가 잘못 누른 바람에 날라갔어요. 그래갖고 오늘 부랴부랴 이제 시간도 나고 해가지고 또 지게를 한번 지고 그걸 또 올라가갖고 또 설치하고 기존에 있던 벌통들을 정리를 하고 그러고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서두르셔야 되고, 지금 올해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벌들은 많이 죽었지만 아마 어, 사월, 저희 동네 기준으로 사월 십오일에서 한 이십일 정도는 분봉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셔가지고 한 사, 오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청소해주고 그러면 아마 벌들 좋은 자리면 아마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희 가서 찍겠습니다. 이제 다시 요렇게 해가지고 요로 넘어가야 돼요. 아, 너무 멀어.
지금 이제 험한 데를 내려와서 여기가 좀 위험해가지고 카메라를 못 켰어요. 아, 아시죠? 작년에 제가 여기 요 자리 좋고 저 자리 괜찮다고 했는데 정작 들어온 데는 여기서 들어왔어요. 그죠? 여기서 세 통 들어왔죠? 그래갖고 여기를 제가 황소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남들은 모르죠 뭐. 근데 요 위에 사각벌통을 갖다 놨는데 저기는 벌들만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저기 그거라 하죠? 콧구녕이라 그러죠? 들락날락 하는 자리 그 구녕이 너무 작아요. 그래갖고 저거를 다시 빼서 다른 거로 바꿀 거고, 얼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저 안에 지금 영상이 있는지 모르겠네. 요 아래에서 한 오십 미터 더 내려가죠. 한 칠십 미터, 백 미터까지는 안 내려가요. 요 바위 밑에, 요 바위 쭉 밑에 내려가다 보면 어, 오른쪽 가는 길이 있어요. 거기도 벌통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거든요. 네 개가 있는데 얼마 전에 와갖고 정비를 한 번 했어요. 쉬는, 저, 노는 날. 아, 오늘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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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 정비를 하고 오전은 마치고, 오후에는 저희 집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벌통 놓은 데가 있어요. 거기 가서 정비를 마저 하고 벌통도 마저 갖다 놓고, 그리고 오늘 노는 날을 이렇게 허비할까, 허비가 아니지, 좀 재밌게 지내볼까 합니다. 올해도 아마 여기서 받으면 제가 되게 기뻐할 거예요. 그때 아마 산벌 이 호인가 여기서 받았나 일 호 받았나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제가 그 이, 삼 년 동안 해갖고 받지 못했었는데 이제 받아 작년서부터 받기 때문에 너무 기뻐가지고 올해도 이렇게 지게를 지고 이, 이 먼까지, 먼 곳까지 또 왔네요. 원래는 저기 위에 올라가면 또 바위가 좋은 데가 있거든요. 아, 근데 아, 제 영상을 위해서는 좀 가고 싶은데 제 몸이 체력이 안 따라주네요. 예. 자, 요거 마저 정비하고 다시 여기서 사진 한번 더 찍겠습니다. 자, 정리 다 끝냈고요. 요거는 토치 작업 안 했어요. 일부러. 어, 솔 작업만 했고요. 요거는 저 위에 했던 건데 토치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집에 가져가서 하려고 놔뒀어요. 얼마 전에 산불이 좀 크게 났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조심하려고. 그리고 여기 재작년에, 작년에 만든 통이죠. 일 년 묵혔던 통. 요거는 작년에 받았던 통. 여기는 말벌잡을 파리채 하나 갖다 놨습니다. 그 전에 작년에 갖다 놓은 거잖아요. 저 위에 했던 벌통을 빼고 요 위에 있는 이제 벌통도 가져가, 올라가면서 가져가서 정비를 하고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기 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몰라요. 저기도 솔직히. 내 작년에 보니까 아, 들어갈 것 같은데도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갖고 올해 오늘 저기 여기 사각벌통하고 원형벌통 하나 있잖아요. 그거 빼서 집에 하우스에 가서 정비를 하고 다시 갖다 놓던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여기 밑에 한 팔십 미터, 한 백 미터 되잖아요. 내려가는데 저 오른쪽으로 내려가갖고 저기도 제가 와서 영상을 찍고 그 하나, 둘, 셋, 네 개, 두 개를 가지고 내려가서 나머지를 정비하고 왔는데, 거기도 벌통을 또 한 한 개나 두 개 정도 더 갖고 내려가야 돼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갖고 여기는 요, 요 산에 벌통을 한 열 통에서 열한 통 정도 깔 거고요. 아마 올해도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그, 안 들어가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제 집에 있는 거 분봉 잘 시켜가지고 또 늘려봐야죠. 올해 저의 실수 때문에 저 벌이 한 여섯 통 죽었어요. 그러니까 실수도 실수지만 저의 욕심이었죠. 큰 욕심 때문에 그랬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치 그 욕심을 좀 부리셨다면 조금 내려놓으시면 벌 아마 지금 벌 살아있는 벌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꿀이 좀 덜 나와갖고 벌들이 많이 또 망실됐다 그러더라고요. 그 제가 거름 배달하고 다니고 막 일하다 보니까 이 좋은 동네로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하다 보니까 그, 그, 제, 제 눈에 보이는 게 제가 취미가 벌이다 보니까 보이는 것도 벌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동네 다니면서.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물어보니 그분들도 벌이 많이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올해는 유, 유독 많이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설통을 놓으실 때 제 기준인데 최대한의 높이 올라가지 마시고요. 저같이 조금 주변 민가에 놀 자리 있으면 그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게 확률도 좋고, 어, 벌 받는 확률도 좋고, 설벌. 그리고 힘도 좀 덜 들고. 예. 저는 지금 솔직히 지게지고 여기 사백 미터 왔거든요. 차 놓고 사백 미터 넘는 것 같아요. 씨. <laughs> 아, 가끔 막 미친 짓을 하다 보니까 아, 힘들어가지고. 근데 제가 가끔 저기 영상을 봐요. 저도 그, 저 구독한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새로운 영상도 보면 어느 사람 막 여기 오백 미터 올라갔다 막 그러는데, 아, 무지하게 힘들거든요. 그거 제가, 제가 올라가 봐서 알아요. 무지하게 들고 올라와서 여기 지금 해보니까 받을 때도 기분이 좋은데 올라가는 그 과정, 나중에 받는 그 쾌감 때문에 더 하지만 그래도 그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소 최대한 그 멀리 <laughs> 가지 마시고 주변에 좋은 자리 있으면 거기 들어가서 하시는 게, 기존에 있던 자리들 그 바로 옆에다 놓지 마시고 조금 떨어진 곳에 놔두면 아마 잘 받는, 그 벌 받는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저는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마 오후에 다른 동네 가갖고 제가 놨던 자리에서 여기서 저희 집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다섯 통, 일곱 통 정도 놔둔 게 있는데 그거 작업을 할 거고요. 그 지인분이 이제 본인 설통짜리 두 군데를 이제 두 개 놓을 수 있는 자리를 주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도 한번 욕심 한번 또 부려보려고 <laughs> 또 벌통을 이제 정비를 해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